안녕하세요. 운동을 통해 건강의 가치를 전하는 정수연 트레이너입니다. 네, 오늘 해볼 이제 멘토링 세션의 이야기는 이제 학교 공부에만 매달리는 것이 가장, 과연 현명한가? 학교 공부에 매달리지 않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일단은 학교 공부에선 생각보다 얻을 것이 많지 않다. 어, 이거는 체육대학 공통의 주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포츠의학과라서 그리고 트레이너를 희망하기 때문에 더 많이 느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어, 공기업을 준비하는 친구들 그리고 다른 이제 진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사실 체육학과가 가는 분야들이 되게 실전적인 분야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괴리감이 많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공부가 생각보다 우리의 진로 방향에 어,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무언가 부족한 느낌들이 많이 듭니다. 어, 그리고 어, 저같이 프리랜서 그리고 트레이너로 일할 친구들은 사실 학점이 중요하지 않아요. 학점으로 모든 게 판단받지 않습니다. 어, 물론 회사나 기업, 공기업 등에 취직하려는 친구들은 분명히 학점이 중요하고 필요할 겁니다. 장학금을 따려고 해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음, 내가 원하는 직업군에 따라서도 내가 학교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좀 선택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건 자랑일 수도 있지만 사 점 삼 만점에 삼 점 구가 넘는 학점을 받았고, 그리고 졸업 시에 어, 같은 졸업생 동기 중에 전, 전 체육대학에서 오 등을 하면서 지냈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많은 외부 활동과 그리고 제 공부를 한 학생으로 아이들에게 기억이 많이 남아있죠. 왜냐하면 연구 프로젝트도 두 개 정도 진행을 했었고, 하나는 지금 마무리 중에 하나는 엎어졌지만, 그리고 동아리도 친구들과 만들어 활동을 했었고, 야구 동아리에서도 감독 활동을 하면서 전국대회도 여러 차례 나가고 우승도 한두 번 했고요. 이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학점하고 내 내실을 모두 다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배분해야 되는지를 좀 생각하고 학교 공부에 매달리지 말고 어, 내 공부를 해라. 제일 아쉬운 게 그거예요. 학교 공부 잘함, 잘한다고 필드에 나가서 잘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어, 사실 아직 트레이닝에 많이 목말라 있고 부족하기 때문에 학교 시절이 살짝 후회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좀 더 외부 활동을 많이 하고 외부 공부를 많이 했어야 됐지 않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경희대 후배님들한테 더 강력하게 얘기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학교 공부에 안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내더라도, 돈이 조금 부족해도 돈을 내더라도 외부 가서 교육을 좀 들어보시고, 다른 학교 학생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부딪혀 보시고, 내가 그냥 학교 네임밸류가 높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위안을 하면서 학교 공부에만 매달리고 그 학점을 받아서 내가 곧 성공할 것처럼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반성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하자면 학교 공부에만 매달리지 말라. 내 진로에 따라서 어떤 만-, 얼마만큼 학교 공부를 할 건지, 그리고 외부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를 조금 판단하고 결정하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저도 그랬지만 많은 활동을 하고 학교 공부를 하면서도 외부 활동하고 외부 공부하고 내 공부 할 수 있는 시간 분명히 학교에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시간 관리 효율적으로 하고 확실하게 기준을 잡아둔 뒤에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정수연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